절대 스윙 이병옥 골프학교.
안녕하세요. 골프에미치다 옥피디입니다. 오늘은 이병옥 프로 옥피디 뭐 뭐라도 상관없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제가 뭐 얼마 전에 가마에 대한 레슨을, 이 왼손의 마법, 왼손의 마법, 왼손의 마법의 레슨을 드렸습니다. 어, 제가 이 이제 유튜브를 좀 활성화할 텐데 왜 활성화를 시켜야 되냐면, 어, 제가 여러분들께 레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건 이제 제이티비씨 골프 라이브 레슨 칠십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레슨을 좀 깊게 드릴 수가 있는데, 어, 라이브 레슨 칠십에서 제가 지금 절대 매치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주제로. 그래서, 아, 예를 들면은 뭐 슬라이스 대 훅, 아니면은, 아, 업라이트 대 뭐 플랫, 뭐 이런 식의 이 대결 구도로 하면서, 아, 여러분께 이제 주제를 드리고 있는데, 물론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여러분이 또 알아듣기 쉽게, 말도 약간은 거칠게 알아듣기 쉽게 그런 표현을 쓰면서 이제 드릴 텐데, 아, 오늘은, 아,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레슨의 디테일에 대해서는 손대기가 어려운 게 이제 사실이고, 여러분들과, 아, 이제 컨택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? 이제 뭐 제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죠. 아, 지난번에 이제 여러분들 이 제가 왼손의 마법 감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아, 오늘은 이 왼손의 마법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절대 왼손을, 절대 왼손을 활용하는 법. 자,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냥 왼손을 밀 수 있게 됐어요. 미니까 많이 밀면 공이 많이 왼쪽으로 가고, 그리고 덜 밀면 요 정도로 가고, 그 다음에 내려오는 힘을 이용해서 좀 덜 밀면 우측으로 갈 수 있는, 하지만 스윙이 많이 밀어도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, 덜 밀어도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이 정도까지 뭐 바닥을 보거나 심지어 앞을 보거나 아주 덜 밀어도 돌아가 있는 이런 형태의 스윙을 취해 줘야 된다고 제가 여러분께 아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냥 이건 그냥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그 방송에서 이 내용을 갖다가 조금씩 풀려고 하면, 아, 조금 이 방송 관계자분들도 약간은 주저해요. 왜냐면 저만 출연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 채널은 제 거니까 제가 제 생각대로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왼손을 쓰는 겁니다. 그러면 이 훈련을 어떻게 하냐면, 어, 막 멀리 치려고 하지 마세요. 멀리 치려고 하지 말고 한, 글쎄, 한 이, 삼 미터? 여기 제 거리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이 스크린인데, 여기에서 저기 왼쪽 편에 공들이 모여 있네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쪽으로 보내고, 또 이번에는 저 중간쯤에 이렇게 해서 보내고, 거의 다 왼손으로 조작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가운데로 보내고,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내고, 그 다음에 저기 끝에 공이 많이 모여있네요. 공이 모인 쪽으로 보내고, 또 그쪽에서 다시 오는 거죠. 이번엔 조금 덜 보내고, 이거는 계속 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무턱대고 많이 감는 게 아니에요. 여기에서 이렇게 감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감고. 그래서 이런 동작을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냥 왼손으로 감고, 내가 똑바로 서서, 다만 똑바로 서서 칠 수 있는 쪽으로 에라 모르겠다 이쪽으로 한번 감아보고, 또 우측으로 에 이쪽으로 감아보고, 이제 이런 스윙이 되잖아요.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그냥 결과만 보여드릴게요. 이런 과정이 됐을 때, 자, 우측으로 밀어 때릴 때, 우측으로 밀어 때릴 때도 저는 손이 분명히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좌측으로 감을 때 이런 식으로 해도 손목이 지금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오른쪽에다 공을 놓고 낮은 드로우를 칠 때도 이렇게 해서 손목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여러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한 power hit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장 기본 훈련이 됩니다. 그러면 기본 훈련이라고 하면 우리가 굉장히 멀게 느끼잖아요. 천만에요. 이거 하면 진짜 놀라세요. 그리고 여기에서 살짝 힌트를 드리면, 이거 하시라고 하면 꼭 이렇게 쭉 빼가지고 그러는데 살짝 손목을 꺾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꺾어요? 이렇게 꺾어요? 아니라 그냥 이렇게 되시면 그냥 가장 편한 뒤로 약간 젖히는 느낌. 아, 그래야지 무슨 동력으로 감을 거 아니에요. 동력으로 꺾어서 이쪽으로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손 쓰지 마라, 손 쓰지 마라, 손 쓰지 마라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, 어, 집착을 하시는데, 뭐 저에겐 좋습니다. 그렇게 손을 안 쓰는 분들이 저에게 오면 올수록 저에겐 블루오션이에요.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골프 또 어렵게 왜 쳐야 되냐는 거죠. 아, 손목 왼손에 절대 왼손 이 액션을 가지고요. 왼쪽부터 오른쪽 계속 왔다 갔다 쳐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스나이퍼가 되기 시작을 해요. 스나이퍼가 돼서 지금은 제가 그 뭐 동작을 좀 안 알려드리겠지만 여기에서 그냥 그쪽으로 한번 치는 연습을 이렇게 해보는, 그러면 타이밍을 컨트롤할 수 있는, 그리고 손목을 약간 꺾어서 내가 어디쯤에서 공을 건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생긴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아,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뭐 방송에서 그렇게 디테일하게 안 하게 된 게 여러분께는 많이 도움, 뭐 좀, 좀 이렇게 주제를 잡고 드릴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니까, 어, 이병옥 골프학교 골프에미치다 채널에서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골프에 미친 옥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절대 구독!